오늘도 즐거운 랭게임 협곡으로 렛츠퐁. 상대는 백스다. 백스는 라클 능력이 좋아서 아지르로 상대하기가 쉽지 않다. 높은 사거리와 데미지 그리고 범위딜 때문에 초반엔 딜교 라클 모든 면에서 불리하다. 이런 식으로 틈틈이 로밍각을 재지만 원활한 의사소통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다. 핑을 못 듣나? 더 찍어줘야겠다.
형! 이제부터 믿음 배제하고
이 메뚜기 새끼가 핑 안 나올 때까지 찍었는데
오면 되는데 원핑 드림 크크.
이 새끼 찍고 싶다.
카직스야 잘못한 건 인정하자.
난 고점높히는 플레이만 하니까
점수 낮추는 플레이겠지. 또 악의 구렁텅이에 빠질 뻔했다. 채팅 무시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해내도록 하자. 어느 정도 템이 나왔을 땐 초반에 없던 주도권을 잡아낼 수 있다. 패시브 빠지는 순간을 노린다. 지금이다.
년 등장.
좆된 것 같지만 뒤지더라도 백스는 잡고 가야만 한다.
응, 봐. 넌 뒤졌어, 아지르. 제발.
이걸 살았다. 한 대 맞고 가 이 새끼야.
말.
bottom에서 교전이 크게 열렸다. 바로 텔 타졌지만 bottom이 버티지 못하였다. 하지만 top 정글이 합류각을 보고 있는 것 같다. 줄타기로 시간 끌어주자. 개쩌는 무빙까지 꺾어준다. 리신은 이미 죽었음을 빠르게 판단하고 카이사를 토스 사거리 안으로 유지한다. 카이사가 잘 크긴 했지 카직스와 충분히 제압할 수 있을 것이다.
마무리한다 씨발.
와.
모션 나왔는데 끊기는 거를 내가 일성해야 되나 그
솔직히 그렇긴 한데 족같은 건 어쩔 수 없.
닥치고 개받아라.
그래 뭐 잘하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마음 잡고 이겨보자. 잘하면 리신까지 끌어들일 수 있겠다. 죽을 각은 아니니 음파 맞고 교전 만들어준다. 리신의 무빙이 당구각 만드는 게 뻔하지 않은가. 무빙 쳐준다. 이게 나다. 백스도 한번 건드려주자. 아 딜교 쌉손해다. 난 손해보곤 못살아. 포탑 킬각 잡아준다. 토스할 땐 상대 불유무 체크하자.
내가 할게 씨발.
너 뭐하는 새낀데? 이 새낀 병신이 맞다. top도 정글 개입으로 힘들어 보인다.
정글 족같긴 하네.
바로 으스러준다.
빠른 판단.
하지만 결국 패배의 끝자락까지 오고야 말았고.
싹 다 이러면 깨먹게 이겨요.
이리 와서 시야 잡는 거 자르기 원하면 보시겠는데 그거 원하면 죄지 뭐.
걍 팀에 니가 정글로 잡혀서 진 거요 man. 고점 upsizing that 크크크크.
애초 그거 팀 다이브 안 오고 유충 무브먼트 에이요 대시터.
너보다 나 신이 잘하는 중.
이런 판 한두 번 역전하나 바로 정신 차리고 한번 해보자 이 시발. 시발. 즐겨 그냥 씨발러매거. 한타는 합류하되 채팅은 합류하지 말자.